우린 불확실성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부활주일에 와서 이렇게 지내고 있지만 또 언제 아플지도 모르고 또 언제 주님께서 불러가실지 모른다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하게 됩니다. 교회 마당 들어오실 때 라일락 냄새 맡으셨나요? 냄새가 너무 좋죠? 그 향기가 참 좋습니다. 지금 부활주일에 라일락 향기를 맡으면 다시 또 하나님께서 새 생명을 주시는구나, 향기를 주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다 죽은 것 같은데 겨울엔 다 죽은 것 같지만 다시 하나님께 생명을 주시고 다시 꽃을 피우게 하시고 다시 향기가 나게 하신다, 그런 생각하면서 우리가 부활신앙을 갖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 참 침체되고 어떨 때는 아프고 고통스럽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다시 회복되게 하신다, 그 신앙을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나라적으로도 참 좋지 않죠. 대통령이 탄핵을 당했고 이제 6월 3일에 대통령 선거를 또 앞두고 있습니다. 영남 지역에서 산불이 발생을 했지요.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전 세계가 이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산불도 나고 지진도 나고 홍수도 있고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전쟁도 계속되고 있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내전도 여기저기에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얀마 큰 지진이 일어났는데 많이 보도되지는 않죠. 근데 엄청난 큰 아픔이 있고요. 군부 정권이 그것을 제대로 수습하지 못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또 트럼프가 미국의 대통령이 된 다음에 관세 전쟁으로 이제 관세 전쟁이 일어났는데 무역 분쟁으로 계속해서 번져 나가고 있습니다. 또 의료 분쟁도 우리나라 계속 이제 매듭지지 못했죠. 저는 이런저런 상황을 생각하면서 그래서 부활절이 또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또 귀하고 감사하다라는 생각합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노력하고 애를 씁니까? 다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면서 트럼프 대통령도 우리 미국 좀 더 잘 살게 하겠다, 내가 국민 잘 살게 하겠다라고 정책을 펼치지만 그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은 크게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부활의 그런 생명을 주셨고요, 은혜를 주셨고 회복과 소망을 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를 이겨내면 또 다른 아픔과 어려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옵니다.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출산율이 정말 낮지요? 외국 사람들이 더 많이 걱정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출산율이 낮은 거 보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분석하지만 왜 그렇습니까? 살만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나 혼자 사는 것도 버겁다.
우리 결혼했지만 두 사람 사는 것도 버겁다. 그래서 아이 낳는 것. 그래서 여러분, 아이 한 명 낳으면 정말 축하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정말 슬픈 일이죠. 왜 그런가? 우리나라는요, 지나치게 경쟁합니다. 저희는 이제 전한 이스라엘에 한 5년 정도 살다가 왔는데, 여러 가지 교육 환경이 사실 우리나라가 훨씬 더 좋습니다. 교과서도 우리나라 그냥 주지요. 대학교 가는 것, 가난하면 나라에서 그 장학금 다 줍니다. 근데 왜 힘이 듭니까? 지나치다는 거예요. 경쟁이 지나칩니다. 성금요 예배 때도 말씀드렸지만 7세 고시라는 거 저는 신문에서 지난주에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학원 들어가기 위해서, 영어 학원 들어가기 위해서 7살 때 시험 본다는 거예요. 그 아이가 행복할까요? 얼마나 괴롭습니까? 왜 그런 것을 해야 되는 것일까요? 제도적으로도요, 그런 거 하지 못하도록 엄격히 금해야 되고, 근데 보다 근원적인 문제는 우리의 마음이 병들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지나친 경쟁 속에서, 다툼 속에서 이기려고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려고 애쓰는 사회를 우리가 만들고 있지 않은가. 스스로 한번 뒤돌아봐야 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성경 말씀으로 더 돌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사실 비슷합니다. 예수님에게서 제자들이 3년 동안 훈련을 받았습니다. 근데 제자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복음서에 보면 두 곳 복음서에서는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시러 가시는데 길거리에서 싸우지요. 누가 더 크냐라는 주제를 갖고 싸우고요. 누가복음에 보면 성만찬 자리에서 이들이 누가 크냐라는 주제를 가지고 다퉜습니다. 자존심 싸움이죠. 너보다 내가 낫다라는 거고요. 또 다르게 표현하면 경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경쟁하기를 원하지 않았지만 사람들은 계속해서 경쟁합니다. 내가 너보다 낫다, 내가 너보다 더 위에 올라가야 되겠다라고 합니다. 제자들의 모습 보면서 참 마음이 아프지만 이런 모습이 현대교회의 모습 속에 그대로 남아있지 않나 하는 생각하면서 더 마음이 아픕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교회 안에서조차 다툴 때가 있죠. 저는 목회를 하지만 교회가 참 별난 곳이다 라는 생각을 가끔 합니다. 가끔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자주 합니다. 교회가 사랑의 공동체라고 그렇게 말하지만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만 저도 그렇게 설교하고 우리도 그렇게 서로 말하지만 현실에서는 그렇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교회는 필요 없는 곳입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의 소망은 교회밖에 없습니다. 전 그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교회는요, 원래 불완전한 인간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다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성만찬 자리에서 예수님은 하실 말씀이 참 많았지만 서로 사랑해라, 서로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서로에 대해서 좀 더 용납하는 마음이 필요하죠. 근데 이것도 내가 용납하고 내가 행해야 되겠다 그렇게 기도하고 결단해야지, 용납하라고 했잖아, 당신 용납해, 좀 더 관대해져야지. 그럼요, 싸움됩니다. 성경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나에게 받아들이고, 목회자도 그렇고요, 장로님들도 그렇고, 아, 이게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하고 받아들여야지, 이걸 갖고 이렇게 하라고 그랬잖아, 저렇게 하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성경 말씀이요, 공격 도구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주시면 지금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며 따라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불완전한 것 같지만 교회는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주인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신 그 주님께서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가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신 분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주신 본문으로 좀 들어가 보겠는데요. 자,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자, 안식 후 첫날 새벽, 안식일이 지나고 그 다음 날이죠. 주일 새벽입니다. 그래서 이 주일 새벽, 그 부활의 현장을 봤던 그것을 우리가 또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을 기념해서 주일에 모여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믿었던 이 여자들이 예수님이 묻혀 계시던 곳으로 가봤는데 향품을 예수님의 시신에 바르고자 했죠. 근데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많이 놀랬지요. 자, 4절과 5절 이어서 보겠습니다. 4절과 5절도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자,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보고 여자들은 근심했습니다. 그래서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 천사죠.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러분, 예수님께서 살아나셨고 또 지금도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세상 살다 보면 참 어려울 때도 많고 마음에 절망이 있어서 내가 절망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이 나의 손을 붙잡고 일으켜 세워주신 것을 믿는 그 믿음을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나 혼자 힘으로는 일어설 수 없지만 주님께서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제가 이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목사님 이전보다 제 신앙이 못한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왜 그럽니까? 왜 신앙이 이전보다 못합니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신앙의 삶이 이전보다 나태해졌기 때문입니다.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는데요. 근데 사실입니다. 신앙의 삶이 이전보다 나태해졌기 때문에 신앙이 이전보다 못한 것입니다. 이전보다 기도하지 않고, 이전보다 성경 보지 않고, 이전보다 신앙적인 삶을 살려고 애쓰지 않고, 또 이전보다 다른 사람을 위한 봉사와 희생의 삶도 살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신앙의 삶이 자꾸 후퇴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나이 들어서 은퇴했는데요. 그렇죠. 누구나 다 나이가 들면 은퇴합니다. 저도 이제 은퇴합니다. 한 10년 지나면 계속 하려고 해도 은퇴해야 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은퇴에서도 좋은 점들이 있어요. 은퇴하면 이제 어느 목사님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여러 가지 일들이 참 많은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러는데 그 목사님이 이제 방질 목사님이 그러셨다 그래요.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속에 참 많은 것들이 담겨 있지 않습니까? 괜찮은 거예요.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그렇지만 인생의 연륜이 쌓이고 신앙의 연륜이 쌓이면 괜찮다라고 말해줄 수 있는 거예요. 이제 후배들이 와서 이제 교회 안에 이제 다른 은퇴하신 분들 찾아와서 아, 권사님, 뭐 장로님 막 이럴 수 있어요. 그때에서 같이 막 누구를 이렇게 뭐라 그러고 그러는 게 아니라 좀 괜찮다, 괜찮아, 같이 기도하자. 참 이게 참 은혜 아니겠습니까? 이게 신앙의 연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렇게 흘러갈 때 교회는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시대적인 흐름도 우리 신앙을 참 약화시키고 있죠. 하루 종일 TV만 봐도, 요즘은 돈을 좀 많이 내야 되긴 하지만 TV만 봐도 얼마나 재밌습니까? 스마트폰 아이들한테 주어줘도요, 쥐어주면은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몇 시간 동안 완전히 사람의 어떤 영까지 다 뺏어가는 것 같아요. 좋은 점도 있지만 잘못 사용하면 인간 아주 구렁텅이로 그렇게 몰고 가는 게 스마트폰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라가 잘 살게 되고 좀 여유가 생기니까 놀러 가야 될 것도 많고 여행 다닐 것도 많지요. 돈 벌려고 하니까 새로운 것도 공부해야 되고 정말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공짜로 돈 주는 것은 없죠. 근데 여러분, 이것저것 다 하고 그런 거 다 하고 남는 시간에 기도하고 남는 시간에 성경 보고 남는 시간에 봉사하려고 하니까 허걱됩니다. 힘이 듭니다. 다 힘들어요. 삶이 힘들고 어려워요. 주님은 나에게 나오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나의 것을 지키려고 합니다. 주님 잠깐만요. 저 바빠요. 저 이거 해야 돼요. 이거 안 하면 큰일 나요. 잠깐 기다리세요. 수많은 사람들이 점점 그렇게 말합니다. 앞으로 하루를 더 쉴 거라고 합니다. 주 4일 근무하면 그러면 나아질까요? 사람들 여전히 말할 겁니다. 주님 저 바빠요. 여행도 더 가야 돼요. 살아있을 때 더 봐야 돼요. 더 즐겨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만족이 있을까요? 유튜브 사용하는 것 참 좋은 점도 많이 있죠. 저도 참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요즘 유튜브를 많이 사용하죠. 유튜브. 그래서 제가 좋은 것은요, 연세 드신 분들이 교회 오지 못하실 때 유튜브 사용해서 목사님 주일 예배 드렸어요, 새벽 기도 드렸어요 할 때 참 마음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지 못하시는데 그래서 이런 유튜브 통해서 같이 말씀 듣고 기도하니까 얼마나 좋은가 그런 생각합니다. 그런데 교회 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좀 더 효율적으로 생활할 거야, 효율적으로 예배드리고 효율적으로 살아갈 거야 라고 하면서 교회를 안 온다라고 하면 여러분 그런 분들의 신앙이 자라날까요? 자라나지 않습니다. 좀 한두 번은 좋을지 모르지만 신앙은요, 공동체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있는 것이고요. 하나님께 그래서 교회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좀 더 잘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세상에서 돈 벌려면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뭔가 해야지 뭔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에게 주님께서 자유를 주셨는데 열심히 할 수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내가 가만히 있으면 기도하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내 신앙이 자란다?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못합니다. 성경 읽지 않으면 성경에 대한 지식 늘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도 그렇고요. 주 앞에 내가 열심을 낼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세상이 정말 달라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내가 나태했다, 신앙의 삶에서 나태했다 생각되시면 오늘 결단하시고요. 그럼 주님 뭘 해야 되겠습니까? 물어보시고 그것을 한번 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가운데서 6절과 7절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6절과 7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대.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부활의 신앙을 우리가 갖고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려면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보면 예수께서 살아나셨다고 여자들이 말했는데요, 제자들은 믿지 않습니다. 자, 11절과 12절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여자들이 말했지만 사도들은, 제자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허탄한 말로 들었다라고 했습니다. 허탄한 말이 무슨 말입니까? 허튼 소리 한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마음속으로 한번 고백해 보세요. 이 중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분들도 계시지만 믿지 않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근데 믿음은요, 믿음은 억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제가 아멘 하십시오 그래서 아멘 한다고 해서 그냥 믿어지는 것은 사실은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려면 두 가지 단계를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회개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회개 기도를 할 때 내 죄가 보입니다. 회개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보입니다. 또 십자가 은혜가 보이죠. 두 번째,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성령 세례를 받을 때 삼위일체 하나님을 분명히 믿을 수가 있습니다. 또 성령 세례를 받아야 전도할 수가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회개 기도와 또 성령 세례 그 두 단계를 거치셨습니까? 거치신 분들도 계시고 거치 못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주 앞에 기도하십시오. 그게 오는데요, 반드시 거쳐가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생기느냐? 고린도서 5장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 예수를 믿으면요 새 사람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고 이전에 내가 아니라 예수를 믿었더니 부활의 생명체로 새롭게 내가 태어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을 성화라고 또 그렇게 설명을 하죠. 여러분, 성화된 삶은 어떤 삶입니까? 내가 예수 믿었더니 나도 모르게 성품이 변했어요. 예전 같으면 막 화를 내고 성질 내고 그랬는데 변해가는 거예요. 혹시 그렇지 못한 분이 계세요? 억지로라도 그렇게 하세요. 성질 부리지 말고, 특히 교회 와서 성질 부리지 말고 화나고 막 욕하고 싶어도 일부러 인상도 펴고 일부러 괜찮게 말씀하십시오. 여러분, 신앙은 훈련입니다. 그런데요, 참 이상한 게 그렇게 내가 억지로 한다고 생각되는데 그렇게 내가 변화되어 갑니다. 달라져 갑니다. 여러분, 그것이 신앙의 훈련이고요, 신앙의 삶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내 가운데 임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면서 살게 됩니다. 자, 말씀 한 구절 더 보겠는데요. 자, 고린도전서 15장 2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자, 아담이 죄를 지었죠. 그래서 죽음이 왔습니다. 근데 아담 같은 마음을 갖고 살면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말씀하는 거죠. 탐욕을 갖고 있으면 사람의 마음 어둡게 되고요, 그 사람은 결국 죽게 됩니다. 삶 가운데 어둠을 보게 되죠. 하지만 예수님을 믿을 때 그 사람의 마음에 빛 대신 예수님이 들어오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부활의 주님이 필요하고요, 예수님께서 내 마음속에 심령 가운데 들어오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부활절인데요, 소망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또 삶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신앙을 고백하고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죽으나 사나 주의 것입니다. 그 신앙을 우리가 함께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부활을 믿습니다. 부활 신앙 갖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 그 말씀대로 기도하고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윤경수 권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동서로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부활의 생명을 주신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또 윤권사님 다치셨는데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를 원하고 또 치유하신 주님께서 그 아픈 곳에 하나님 친히 손을 얹어 주어서 의사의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 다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죽으나 사나 주의 것입니다. 하나님 주의 성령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임재하기를 원하고 언제 우리가 하늘나라로 갈지 하나님 어느 누구도 자신할 수 없고 알 수 없지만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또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끝났을 때에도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새로운 생명 주시고 믿음 주시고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과 마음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갑니다. 부활의 힘을 가지고 하나님 힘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주께 주신 은혜 가운데 믿음 가운데 늘 거하도록 해주시고 주께서 이끄시는 그 믿음의 길을 우리가 올곧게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사랑의 손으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붙잡아 주시고 각 가정마다 축복하시고 하나님 우리 가정의 주인이 예수님이심을 늘 고백하며 그 믿음 가운데 우리가 힘을 내서 은혜와 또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윤경수 권사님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손길 안에 주께서 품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치유하시고 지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함께 부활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 우리도 언젠가 이 땅을 떠날 것이지만 부활의 생명체로 다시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또 하나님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나를 회복시키시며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내 손을 잡아주시는 그 주님을 찬양하며 주의 손을 붙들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윤경수 권사님 주께서 은혜 주시고 하나님 주의 은총 가운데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